가을 화분이다. 예쁘네. <laughs> 화분이 그렇게 좀 뭐 가볍고 통기성 좋은 거는 네, 많이 알고 계시죠. 예, 그렇지만은 조금 투박하고, 예, 투박하고 좀 심플하고 좀 거칠고, 예, 그런 거는 같아요. 예, 별 달리지 않아요. <laughs> 제가 또 거친 걸 좋아하니까 그런 스타일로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예.
자, 먼저 이렇게 작은 분부터 보여드리면은 요 작은 분에 요 사각 엄지분도 들어가 있고 또 원통분도 들어가 있고 소쿠리 세트 작은 것도 들어가 있는 이렇게 이 분 자체 이름이 작은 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분 세트를 여러 번 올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아마 아실 거예요. 예, 위가 좀 넓은 거 있고 조금 그 스타일은 비슷비슷하지만은 많이 크지 않는 작은 분, 이렇게 사각도 들어가 있는데 요건 폭이 6cm예요. 요거는 위를 조금 넓게 만들었으니까 요거보다 조금 클 수도 있고, 하지만은 대체적으로 요거는 제가 뒤에 이렇게 오해하실까봐 좀 심어 놓은 것도 보여드리는데, 요거는 10cm를 자른 거니까 길이는 10cm가 되는 것도 있고, 요것도 10cm, 폭은 5cm, 예, 그렇게 되고, 저는 요 분을 요런 걸 심어요. 좀 웃자라는 거, 또 키우기 힘든 요 핑크루비 요 사각분 엄지분에 이렇게 심어봤고요. 사각분 또 잘 이용하면은 좀 목대 있는 것도 좀 이렇게 몰아서 심을 수가 있고, 사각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미인 종류를 심어봤어요. 미인 종류는 뿌리를 정리하고 작은 분에 심어도 돼요. 이렇게 창도 심었고, 또는 요 살구미인이 너무 웃자라잖아요. 웃자라는 거 큰 분에는 계속 키울 수는 없어요. 심을 때는 심더라도. 그래서 작은 분을 이렇게 활용하시고, 요런 사각분 요런 것도 목대 있는 거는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두면은 또 새로 와서 또 예쁘게 볼 수 있는 분. 그래서 좀 세트가 필요하지 않다 그러면은 요 네이버 스토어에 가보세요.
자, 오늘 좀 날이 조금 구름이 껴서 조금 어둡긴 하는데 그거 감안하시고 한번 보세요. 예, 그런데 요 소중 세트는 진짜, 예, 진짜 많이 세일한 거고, 요거는 제가 처음 하시는 분들도 좀 써보라고, 소자 4개, 중자 둘, 6개가 들어가 있는, 그렇지만 사각 5개, 동그라미 5개, 이게 구성을 제가 할 때 이렇게 좀 골고루, 다육이가 골고루 좀 심을 수 있는 요런 거예요. 요거는 좀 길잖아요. 12cm 짜리인데 요런 것들, 낮은 것도 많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여름을 지나오면은 이게 정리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게 다양한 사이즈가 필요한데, 낮은 거가 이제 신기가 편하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도 요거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자인은 다 틀리고, 요거는 좀 위로 조금 넓혀봤어요. 조금 위로 넓히면은 신기가 조금 편해요. 예, 그건 처음 하시는 분들. 이게 하나하나 보시면 너무너무 만들기 힘들었을 거라는 거 아실 거예요. 요거는 12cm, 12cm, 10cm, 7cm, 8cm, 11cm, 12cm까지 이렇게 골고루 있고 하니까는 좀 다양하니까, 요거는 7cm지만 7cm, 8cm, 7cm 이렇게 조금 조금씩은 나가는 게 요거랑 똑같지 않을 수도 있지만 거의 비슷하다는 거, 자르는 걸 그렇게 자르니까요. 예, 좀 긴 것도 있으니까 활용해 써보시라고 한 거고, 요거 제가 중자에 심어 놓은 걸 한번 샘플로 이렇게 해놓은 걸 보여드리면서, 폭은 소자 중자라 하더라도 길이기만 차이 나지 폭은 7, 8cm가 된다라고 보시면, 그러니까 신기가 편한 사이즈가 7, 8cm예요. 그거보다 더 크면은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그렇게 정한 거니까요. 7, 8cm 좀 합하는 거 위로 가는 거 해서 나온 사이즈니까 7, 8cm는 아주 작지 않은 사이즈죠. 예, 이렇게 해서 고르게 심어 보시라고 소중 10종. 자, 지금서부터 롱분을 보여드리는데 폭이 막 8cm, 9cm가 되지 않은 6cm, 7cm, 딱 6cm, 7cm를 얘기하자면 요거는 한 6cm, 어떤 거는 5cm, 그러니까 폭이 조금 넓거나 어떻게 손으로 만드는 그 수제분이 아주 일정한 사이즈가 나올 수는 없잖아요. 우리 화분을 보시면은 진짜 지문이 묻어날 정도로 <laughs> 엄청 공이 많이 가는 화분이에요. 예, 그렇지만 사이즈는 대체적으로 6cm, 7cm가 안 되는 그런 폭이 좁은 롱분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좀 낮은 거, 긴 거, 요런 길이의 차이는 좀 있어서 제가 이거를 하는 거는 걸이대를 쓰시거나 안으로 겨울에는 들어와야 되는 사람들은 넓은 분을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길이기가 10cm서부터 13cm까지 있어요. 10cm서부터 13cm까지 있으니까 모아줄 거 모아주는 화분, 예, 모아줄 거가 많아요. 예, 뿌리 정리하면 작은 분에 다 들어가고, 이렇게 걸이대를 쓰시는 분은 롱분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렇게 쓰셔야지 자리 차지 하지 않으면서 정리가 되는 그런 화분이에요. 예, 이건 6cm 사이즈가 조금씩 틀리다는 거는 예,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수제분이니까. 예, 6cm가 되는 거, <clears throat> 6cm보다 조금 큰 거, 예, 요런 거가 있으니까, 그 대신 이거는 모아시는 롱분이라는 거, 예, 이렇게 걸이대에는 요런 거 쓰셨다가 겨울에 드리기 편해요. 자, 대자분에 요번에 대자분에 제가 롱분을 요거를 <clears throat> 롱분이 이 세트가 구성된 거는 가을에 이제 널따란 화분은 어때요? 겨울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롱분이 필요한 거예요. 가을서부터는 롱분이 그러니까 좀 여러 개 있는 거, 뭐 백봉 여러 개 있는 거, 뭐 비취리대 여러 개 있는 거, 그런 거 목대 굵은 거, 그런 것들은 뿌리 정리하고 요런 농분에 다 심으시는데 12cm서부터 14cm까지 길고 넓고 요 폭도 8cm가 되는 거예요. 대자는요. 8cm가 넘어가면 이제 너무 커져요. 예, 그래서 폭은 8cm, 길이 길이는 12cm부터 14cm까지 작은 분 아니죠? 예, 그래서 요거 밑에 마사, 큰 마사까지 안 넣으셔도 돼요. 우리 화분요. 예, 옆으로도 통풍이 되잖아요. 굳이 밑에 깔지 않아도 되지. 그러면 작은 분을 쓰셔야지. 예, 그래서 폭도 8cm가 되는 대자 롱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모아보시라고. 예, 마냥 큰 데만 심을 순 없죠. 가을에는 큰 데 심고 싶어요. 하지만은 겨울이 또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크지 않게 요런 데 심으시면 될 것 같아서 5종이 났어요.